음, 질리언, 질리언 좋았다. 질리언 떴다. 요걸로 이번 판은 좀 어느 정도 되려나? 아하, 시간이 유리가 아니고요. 잘만 뽑으면 돼. 아하, 초반 버틸 수 있는 애들이 나와주는 것만으로 되게 다행스럽네요. 나와주세요. 안 나오네.
가야 할 길은 언제나 같.
요걸로 일단 버텨야지. 상대방이 저 정도만 나온다는 게 너무 다행이다 진짜. 일단 공격가요. 우리가 센 게 아니라서 요 정도로 가고,
더 이상 지체하지 말고 이케시아를 도와야 해.
요런 것들로 조금 막으면서 게임을 풀어나가야 되겠죠?
계획에 쓰는 시간은 결코 낭비가 아니라고. 오, 신선한
음, 이거 하나 더.
더 이상 지체하지 말고 이케시아를 도와야 해. 계획에 쓰는 시간은 결코 낭비가 아니라고.
그래, 그 정도가 한계겠지. 온다면. 오?
이럴 시간 없어.
에라이씨. 안 나오는구만요. 예언을 잘하다 보면 뭐 포쪽 터트릴 날이 있겠지. 오케이. 한 번 더. 아, 너무 안 뜨는데? <laughs> 아, 질리언 쇼키 터트리기 겁나 빡세네. 좋다. 차라리 질리언을 죽여라. 좋다.
잠깐.
오케이. 질리언은 새로 뽑고 이 다음 질리언으로 뭔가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꿈을 대지 말고. 안 돼, 안 돼, 안 돼.
음, 저 드로우로 맞겠죠?
어.
사 딜. 와, 이제 필드는 우리가 괜찮다. 아,
내 유일한 기회가.
와가지고 예언합시다. 폭탄 하나 더.
조심해, 크리리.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잖아. 넌 너무 걱정이 많아. 난 괜찮을 거라고.
오케이. 여기 사실 질리언이 나오면 돼요. 질리언이 나올 수가 있나, 질리언이. 근데
보아라, 헛된 야망의 대가.
아, 질리언이 나오지 않네.
내 노력이.
오케이, Zilean 나왔다. 다시 질리언을 좀 터트리면 돼요. 다시 Zilean. 이걸 다시 예언합시다. 야, 폭탄 좀 나와줘.
음, 어디 보자. 지금 여긴 언제지?
야, 폭탄이 진짜 더럽게 안 나오네.
그냥 낭비해버릴 거면서 왜 시간을 조종하시려는 거죠?
폭탄 좀 나와줘. Wow, wow, wow.
이제 지금은 그때처럼.
다시 또 그걸 찾을 수밖에 없네. 아, 슬프다. 폭탄이 나오지 않는다 해. 뭐 상관은 없긴 한데 일단 뭐 요 정도로 만족합시다. 다시 예언하면 돼.
당신의 걱정거리를 모두 씻어드리.
뭐 예언하다 보면 뭐가 나오지 않겠어요? 그렇지, 시한폭탄.
조심해, 카이리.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잖아. 넌 너무 걱정이 많아. 난 괜찮을 거라도.
폭탄까지 상대방 시간 주는 건가? 아우, 이런 씨. 폭탄이 폭탄을 부르는 마술 같은 건 없네요. 한 방 터뜨렸고요.
No more.
카히리.
이런 누가 부를 줄은 몰랐는데.
나라면 그렇게 성급하게 굴지 않겠어, 카이리. 심지어 내가 나한테 기다리래? 정말 미치겠네.
와우. 요거 정도는 이제 하나 죽이고 또 터뜨립시다. 빵. 어어. 카히리 무조건 잡겠다?
씻겨나간.
이건 어쩔 수 없지 뭐. 음, 통, 통, 통.
날 막지 마! 내 말 좀 들어!
예언합시다. 아씨, 더럽게 안 나오드네. 나에게 폭탄 좀 터트려주세요, 아저씨. 상대방도 너무 말림 같다. 일단 공격 가자.
좋은 걸 써먹어볼까?
요거부터 공격하고 그 다음 생각해야지. 또 섞어놔.
어서 갑시다, 수호자여. 시간을 낭비할 순 없습니다. 명심해라. 계획에 쓰는 시간은 결코 낭비.
카이리만 잘 나오면 돼요. 오, 시한폭탄 떴다.
좋아. 질리언 방어할 수 있다. 쟤는 얼마나 말린 거야 근데? <laughs> 어마어마하군요. 오, 그걸 쌤으로 넣어? 뭔가 되게 놀라운데? 그렇지!
아니, 이, 뭐, 손안에, 씨.
드디어 질리언 레벨업 했다. 와, 시한폭탄으로 또 들어와 해봐요. 카히리
배신이 희망이 되살렸.
나서스
어, 이제 우리도 자매처럼 쌍둥이가 됐네. 엄밀히 따지면 우린 같은 사람이니까 됐다.
빵.
어떤 미래와
좋아.
심판이 기다린다.
뭐 카히리로 일단 막아주고요.
난 모든 걸 봤다.
야, 상대방 되게 쩔긴 쩐다.
절대 멈추지 않는다.
저거, 저거 때문에 게임이 터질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는데요? 어, 하나 더?
어, 손님들이
괜찮아, 하나 더. 뻥! 여기서 카이리를 올리면 저걸 못하잖아. 드로우 좀 보면서 합시다, 이거. 무효 의식을 지금 바로 못 쓰니까. 하나 깨면, 깨고 한번 씁시다. 뭐 요걸로라도 충분히 게임 이길 수 있으니까, 상대로서. 질리언 one more time. 뻥. 아, 좋긴 좋은데요, 이거? 다시 들어오. <laughs> 어우, 카이리 또 떴다. 카이리 go.
내가 돌아왔어. 다시 만나니 정말 반갑다. 친구야, 비록 잠시였지만 매 순간 걱정하고 있었어.
음, 아직 괜찮아요.
부모도 날 막지 못했다.
요렇게 일단 공격, 아, 가긴 가야 되겠네.
인내심을 시험하지 마라.
오케이. 뭐 다음 턴에 뭐든 막긴 막아야겠네. 이거 지금 바로 못 올리고. 뻥.
모든 건 웅장편하긴 말이야.
<laughs> 둘이 진짜 이게 뭐하는 짓인지 모르겠는데 되게 놀라운 판이네요.
모든 것은 전부
어떻게 작동하는지 보여줄까?
좋아요. 여기서 하나 깨고 마나보스 하나 깨고 고! 괜찮다. 그렇지? 하지만 우리 하나가 더 있어요. 오케이. 좋아. 아, 터트리고 기이한 돌, 그다음에 제작 카이를 올리고요.
또 그 걱정 근심 가득한 얼굴이야?
야, 이게 이렇게 되네.
당연하지. 처음 본 역설 시간여행 공허 걱정할 것 없는 걸.
아우, 질리언.
드디어 되돌릴 수 있어.
질리언 쩐다. 가자. 거부가 더블이야. <laughs> 어, 어, 진짜 근근히 이겼다. 저 deck도 파워 많이 약해졌네.
그럼 그럼.